어서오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문어하고 오징어 손질법하고 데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오징어 큰 거 한 마리인데요. 등 있는 쪽에 여기서 껍질을 다 벗겨 가지고 뼈 있는 부분 안쪽에 여기에다가 무늬를 넣어야 되거든요. 머리 있는 부분 쪽으로 해서 살짝 들고 여기에 잘라내 줍니다. 머리 있는 부분은. 요거는 냉동실에 넣어두었다가 전거천거 구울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몸통에 빗살 무늬를 넣어야 되거든요. 오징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사 등분을 해줍니다. 사 등분 해주세요. 그리고 껍질 벗긴 등 있는 부분 말고 뼈 있는 부분 안쪽에 빗살 무늬 모양을 이렇게 넣어줍니다. 너무 깊숙이 넣으면은 잘라지기 때문에 칼을 넣는 걸 좀 신경을 써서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칼집을 내서 반대쪽으로 또 칼집을 내줍니다. 이렇게 해서 똘똘 말아주세요. 똘똘 말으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거든요. 요걸 살짝 데치면 굉장히 예쁜 모양이 나옵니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이렇게 손질을 해서 끓는 물에서 살짝 데쳐줍니다. 끓는 물에 오징어를 살짝만 데쳐줍니다. 불을 끄고 건져내줍니다. 오징어 데친 물에 문어를 데쳐줍니다. 문어를 살짝 이렇게 다리 있는 부분부터 먼저 넣었다가 한 두세 번 정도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문어가 모양이 잘 잡힙니다. 한 일 분 정도 있다가 한번 살짝 뒤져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일 분 정도 더 데쳐주세요. 불 끄고 끄집어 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끄집어 내주세요.
자, 이렇게 해서 문어하고 오징어하고 숙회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문어하고 오징어 데치는 법하고 손질하는 법이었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